Step one, wake up, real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uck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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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ke up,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안녕하세요, 여행하는 부부 어디가 부부입니다. 오늘은 서울의 랜드마크 남산타워에 왔습니다. 이번 여행은 넷플릭스 케이팝 데몬 헌터스 차영지성지술례 코스입니다. 사랑의 자물쇠 벽을 지나 전망대에 오르니 노을빛으로 물든 서울이 황금빛 마법처럼 빛나네요. 온 세상이 금빛으로 물드는 듯한 마법 같은 순간입니다. 하늘이 붉게 물들고 도시와 산이 어우러진 풍경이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밤이 되면 서울의 야경이 반짝이기 시작합니다. 빌딩 불빛이 밤하늘 은하수처럼 반짝이며 서울의 하루가 화려하게 마무리됩니다. 낙관은또 다른 화려하고 생동감 넘치는 서울의 모습입니다. 멀리서 바라보는 야경이 마음속에 오래 남네요. 그리고 준비한 특별 무대 어디가 걸지의 공연도 즐겨주세요. 가 걸즈 무대 즐거우셨나요? 노을부터 야경까지 특별한 시간을 선물한 남산타워 오늘의 성지순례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이제 명동으로 떠나봅니다. 다음 여행지 명동에서 만나요. 어디가 부부?